연말을 맞이하여 대한건설협회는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 자매결연 육군부대 성금 전달 등 훈훈한 나눔의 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날 협회 등 임직원 자원봉사단 삼십여 명은 저소득 가정과 여러 독거노인 가정에 삼백 장씩 직접 연탄을 배달하며 소외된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협회와 조합은 더불어 사는 사회적 가치 확산을 위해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따뜻한 한반도 사랑의 연탄 나눔 운동 단체를 통해 꾸준히 연탄을 기부해왔습니다. 또 지난 오일 대한건설협회는 강원도 화천의 육군 제십오 보병사단 승리부대를 방문하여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협회 관계자는 우리나라 최전방에서 안전한 국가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군장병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고마움을 느낀다고 말하며 앞으로도 사회 곳곳에서 다양한 나눔 활동을 통해 국민의 건설 산업으로 거듭나도록 노력하겠다고 했습니다.